안녕하십니까. 성탄절 잘 보내고 계신지요? 자, 질문이 들어와서 한번 해결해 볼까 합니다. 요거를 전에 한번 영상을 만드는 것 같은데 제가 찾아봐도 없어요. 뭐 영상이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찾기도 그렇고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뭐 요게 이제 질문 그 같은 내용인데 뭐 결론은 뭐냐면은 importxml 함수를 이렇게 가져와 함수를 이렇게 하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냐 그 내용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방식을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G1에 true 해가지고 뭡니까 체크박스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작동되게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이 이렇게 잘 하신 거예요. 잘 하셨는데 이거를 이게 뭐 트리거 방식으로 할 수는 없냐 뭐 그런 내용이에요. 트리거 방식, 트리거 이걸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예시로 이런 내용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요게 제가 그대로 쓰는 건데 여기 보면은 수식이 import xml을 이용해 가지고 요게 코드에 맞는 주식명을 이렇게 가져오는 거예요. 요거는 지금 요거 importxml 요 함수 자체를 설명하는 이제 영상은 아니니까 자, 이런 식으로 가져온다 이거죠. 이거는 지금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는 이제 이게 뭐 변동이 아니죠. 이게 뭐 요 코드가 이렇게 이게 바뀐다고 해가지고 뭐 실시간으로 의미가 없는 거죠. 한번 이렇게 하면은 요거 이 주식 그 회사명이 그대로 뭐 바뀔 이유가 없고 뭐 이렇게 새로 고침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 import XML을 사용한 예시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요걸 이제 기존에 있던 걸 제가 이렇게 한 거예요. 한 거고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수작업으로 이렇게 할 경우에는 그냥 delete 누르고 delete 누르고 컨트롤 Z. 자, 이렇게 하면은 새로 고침이 되는 거예요. 요 방법. 다시 뭐 간단한 요거, 근데 요게 지금 같은 경우는 좀 골치가 아프죠. 요게 데이터가 많죠. 요게 delete 하고 다시 컨트롤 Z 새로 고침, delete 전작업 취소, 이렇게 하면 다시 불러와요. 여기 보면은 재실행, 실행 취소 이거죠.
자, 그래서 수작업으로는 delete하고 delete하고 뭐야, 컨트롤 Z. 자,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다시 delete, 컨트롤 Z. 자, 이렇게 하면 새로 불러와진다 이거죠. 자, 봅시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스크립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자, 요거는 자, 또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만질 필요가 없고, 자, 여기까지를 어떻게 해준다? 지우고 다시 이렇게 수식을 넣어주면 되지 않을까. 어떤 그렇게 우리가 어떤 시나리오를 짜겠습니다. 먼저 여기서는 자, 이거 count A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 요 개수를 이렇게 먼저 파악합시다. 자, 요게 계속 이렇게 늘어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자, 요거는 이제 뭐 작업으로 요 코딩으로 이렇게 여기까지 실제 데이터가 있는 거를 이렇게 확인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여기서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여기 개수는 이제 56개죠. 자, 봅시다. 그럼 자, 데이터 확장 프로그램 Apps Script 여기 봅시다. 자, load가 이렇게 되네요. 자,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자, Google Apps Script 요거는 JavaScript예요. JavaScript에다가 Google Spreadsheet 객체가 이렇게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JavaScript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 해야만이 이렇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름을 자, refresh. 자, 이렇게 할게요. 요것도 뭐 UDP, UDF 이렇게 할게요. 자, 봅시다. 자, RNG는 자, spreadsheet, get active sheet에 active sheet 이렇게 하면은, 자, 시트 이렇게 봅시다.
자, i라는 변수에 이렇게 해봅시다. 자, 시트에 get range 뭡니까? 요게 아까 개수 이렇게 했죠. 요게 개수 요거 50, 51. 자, A1이죠. 자, A1에 자, get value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올까요? Console.log 해가지고 자, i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저장하고 요거를 자, 저장됐죠. 자, 실행해 봅시다. 56이 나오면 작동된 겁니다. 자, 실행. 자, 요게 처음에 이렇게 권한 검토 이렇게 나오죠. 그대로 따라주면 됩니다. 자, 내 계정 여기 클릭하고 자, 고급 이렇게 가셔야 되죠. 안전환경 돌아가게 아니고 고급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허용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자, 56 나왔죠. 제대로 작동된 거죠. 자, 처음에 이렇게 요게 요 시트에 접근하니까 이렇게 인증 절차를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봅시다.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자, RNG 해봅시다. 시트에 get range 하고 뭐였죠? 자, B2, 자, B3. 우리가 요것만 지금 요것만 수식이 됐는 거죠. 지금 요것만 수식이 됐으니까 B3부터 뭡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자, B3 더하기 요 했으니까 어떻게 될까요? 56이니까 2를 더해야 되겠네요. 요게 총 개수니까 2를 다 더하면 되겠네요. B3부터, 자, B3부터 B에 어떻게 한다? 자, 플러스, 자, I 플러스 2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하고, 자, rn, 자, console log, 자, rng의 get values. 자, 해봅시다. 실행, 저장, 실행. 자, 이게 나왔죠? 나왔습니다. 이게 결과가 제일 밑에가 하나로 fn 전기 됐죠. 제일 밑에가 하나, 자, 됐죠. 자, 됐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게 아니고 뭐냐면은 get value가 아니고, 자, get formulas, get, 자, get formulas. 자, 이렇게. 자, 요거예요. 요게 요렇게 합시다. 자, F를 할까요? 간단히. 자, 이렇게 하고, 자, console.log F 확인하는 거죠. 자, 실행해 봅시다. 자, 이 formula가 지금 수식이 그대로 된 거죠. 배열로 이렇게 된 거죠. 자, 여기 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면은 예상을 하냐면은, 요렇게 예상하겠죠. 자, 요렇게, 자, RNG를, 자, clear content. 자, 요렇게 하고, 자, 요렇게 하고, 자, set formulas. 자, 자, 여기다가 자, F 이렇게 하면 될 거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자, 요렇게 요게 그냥 두 줄로 이렇게 자, 요렇게 하고 또 요렇게 클릭하고 나서 또 rng 점 set formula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요게 clear contents가 rng를 리턴하니까 그리고 연속적으로 이렇게 해주면 된다 이거죠. 이렇게 봅시다. 자, 요렇게 하면 요게 지워지고 새로 이렇게 요게 이 수식이 채워지니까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겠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자, 봅시다. 자, 요거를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거 실행 요게 누를게요. 자, 실행. 자, 요게 지금 작동되는 것 같은데 요게 요렇게 안 돼요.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요게 지금 요 간단한 거라서 지금 요게 반짝거리는데, 자, 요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자, 요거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 요게 지금 오늘 공부하려고 하는 거 요게 핵심이에요. 자, 지우고 나서, 자, 요거를 스프레드시트, 자, flush. 자, 요게 flush예요. 요거를 해주고, 자, rng set formula 수식을 다시 해줘야 된다 이거예요. 오늘 공부하는 핵심은 요거예요. 요거요. 요거를 이렇게 제가 설명하려고 지금 이렇게 다 한 거예요. 스프레드시트 앱, 스프레드시트 app 요게 요 개체의 flush method가 이렇게 한다 이거예요. 요때까지 한 거 요거 이전 작업을 이렇게 다 수행하고 이렇게 set formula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야 요게 VBA 같은 경우는 엑셀에서는 뭐 어떤 거와 비슷하냐면은 뭐야 screen updating을 off로 해준 것, 뭐 비유를 한다 그러면 이렇게 비유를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번 해볼게요. 실행.
지금 저장하고 할 거예요, 아마. 자, 확실히 표시가 나죠. 다시 해볼게요. 자, 요게 여기 새로 가져오는 거예요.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자, refresh 요거를 갖다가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버튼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가져오는 중이에요. 버튼 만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삽입 어떻게 할까? 삽입, 어디 있더라? 자, 그림 여기 있죠? 여기다가 해봅시다. 자, refresh. 이렇게 저장하고 확인합시다. 아우, 제 노트북이 너무 느려가지고 죄송합니다. 어디 갔지? 지금 여기 지금도 안 불러보죠, 지금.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요 버튼에 연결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일단 요게, 자, 여기서, 자, 봅시다. 자, 보통은 이렇게 요게 처음에 시작할 때, On open method가 아마 있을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정해진 그건데, 자, refresh. 자, 요렇게 하면은 자, 요렇게 해주면은 요게 파일이 요게 열릴 때 어떻게 한다? 요거를 실행하게 되는 거예요. 요걸 요렇게 실행하는 그런 거예요. 자, 요렇게 해주면은 제가 알기로는 처음에 열릴 때는 수식이 실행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식이 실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요렇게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겠죠. 자, 새로 고침. 자, 버튼이 어디 있죠? 아까 만들었는데. 지금 요 작동하죠. 요게 지금 작동하네요. 자, 도형을 다시 그려서 보여드리려 하니까 컴퓨터가 이렇게 속도가 너무 자, 요거 버튼 해가지고 연결하는 건 아시죠? 요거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떻게 하냐면은 우리가 트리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은, 자, 요게, 자, 여기 보면은, 자, Apps Script 이쪽 가서 어떻게 하냐면은 자, 트리거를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트리거를 어떻게 설정하냐면은 여기서 자, 요게 왼쪽에 보면 트리거가 있죠. 여기서 그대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대로 들어가면은 자, 여기서 트리거 추가, 자, 트리거 추가하고 자, 리프레시를 어떻게 한다? header 그대로 두고 이벤트, 자, 스프레드, 자, 여기서 시간 기반, 요거 시간에 따라서 자, 여기서 시간 타이머를 분 단위로 할 건지 1 단위로 할 건지 요 정할 수 있는 거죠. 분 단위로 이렇게 하면은 분 단위 1분 단위, 그러니까 1분 단위로 이게 리프레시가 실행된다 이거죠. 요걸 한번 저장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여기에 트리거가 추가됐죠. 자, 봅시다. 됐고, 자, 1분에 1분마다 지금 이게 시작될 거예요. 자, 아마 1분 안에 이게 시작될 건데, 지금 진행되죠. 지금 요게 지워지고 어떻게 된다? 지금 지워지고 이게 들어올 거예요. 이게 지금 실행되는 거죠. 1분 안에, 1분에 지금. 자, 지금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너무 시간이 delay 돼 가지고 제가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importxml 뭐 대표적인 거죠. 외부에 이렇게 데이터를 가져오는 건데, 특히 웹페이지에 있는 거를 이렇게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새로 고침이 이렇게 delay가 되는 거죠. 20분이나 제 알기로는 1시간 그런 식으로 되는데, 그래서 실시간 데이터가 아니다 이거죠. 주식 같은 경우 실시간 데이터가 중요하니까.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실행되게끔 하고, 또는 다시 처음 열릴 때 실행되게끔 하고, 타이머를 통해서 이렇게 지금 하게끔 하는 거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가 한 코드는 뭐냐? 요 수식이 있다 그러면 수식을 지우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수식을 입히는 거죠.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Spreadsheet app flush method 이걸 넣어야 된다 이거죠. 엑셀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이게 screen updating off, screen updating equal false와 같다 이거죠. Screen updating을 on 하는 거와 같은 거예요. 같은 겁니다. 자, 지금 제 인터넷 속도하고 이게 느려서 그런데 지금 제대로 실행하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공유 이렇게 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파일 사본 만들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소스 코드도 좀 확인하시고 이렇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